자, 김진만 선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도 안성맞춤배가 있는 안성 종합운동장이죠. 아, 여기 새우 선수들, 새우. 아, 새우 양지들 선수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좋은, 뭐, 몇 팀 나왔어요, 오늘? 아, 입상권에 들어오나요? <laughs> 자, 오늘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성. 자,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군포 3번 임보열 형님도 오셨네요. 아, 반갑습니다. 자, 족구장에 오니까 되게 이제 활기차죠. 좋습니다. 자, 선수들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고 있죠. 자, 종합운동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2025년 안성맞춤 족구대회가 있죠. 여기가 종합운동장입니다. 종합운동장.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밑에라 공기가 아주 좋군요. 입구가 어딘가요? 자, 입구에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아, 족구네트가 쳐져 있는 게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2개 코트. 아, 좋습니다. 아, 이렇게. 자, 대회가 있는 날이 이렇게 항상 설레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명진 선수도 오셨고, 반갑습니다. 야, 3번 김승만 선수. 어휴, 승만이 오래간만에 나왔죠? 아, 여기 또 낯익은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여주 가남이신가요? 아, 여주 가남. 우리는 언제 가남? 이따 가남? 자, 화이팅 하십시오. 여주 가남.
야, 여기가 있다가 여기서 이제 시상식을 하게 되겠죠? 시상식. 그 후원해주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그죠? 안녕하세요. 아, 이분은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 또 통키를 반가워주는 사람 있습니다. 또 알아봐 주죠. 안녕들 하십니까? 아, 오늘 대회가 여기 맨날 보던 사람들이네, 여기. 예, 자주 보는 사람들 많습니다. 오, 시흥 레스트 선수들도 오셨고. 선수 등록 하나 보네요, 오늘. 맞나요? 자, 오늘 경기를 진행해 주실 심판님들이시죠. 아, 분주하게 또 준비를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낯익은 심판들이 또 계시고, 오늘 또 준비를 또 부지런히 해주시죠. 자, 우리 심판님들. 오늘 고생이 많으실 것 같죠? 어이구, 안상규 회장님. 오, 송창열 경기위원장님도 오셨죠? 안녕하세요. 김삼용 회장님. 오늘, 아이고, 어떻게 몇 팀이나 오셨나요?
안녕하십니까. 40대 한 팀, 50대 한 팀 나왔습니다.
아, 여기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야, 서긴섭 선수도 오셨네.
두방 그랬어요.
안영우 선수 어제 축하합니다, 어제.
감사합니다.
아, 서울시 대표 우승했는데 피곤하지 않으세요?
<laughs> 죽겠습니다. 지금 2시간 잤어요, 2시간.
아, 역시 족구의 열정이라면 좋습니다.
어디서 나간다.
아유, 대단들 합니다. 오늘 구장에 12개 코트가 이렇게 펼쳐져 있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진수 선수. 아, 영선 형님 반갑습니다. 손이 없어요. 아, 영선 형님 왜 피하고 가세요? 오늘 선수 등록 하나 봐요, 지금. 아니, 오세영 선수가, 아유, 멀리 오셨네요.
네. 네네네.
우리 족구,
멀리 왔는데 대진이 좀 그렇습니다.
엔진이 그렇습니다. 아, 오늘 오세영 선수 좋은 성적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신갈족구단. 오늘 강력한 우승 후보 맞나요? 안동것이 예성이. 아, 반가워요. 아, 최호진 선수 왔어요.
송기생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수들이 많이 오고, 스마트 이진광.
2세트 올려줘. 2세트, 3세트 말고.
아, 그런 거 괜찮습니다.
2세트 없어요?
장일권 선수 오늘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이 선수들이 누구신가? 안녕하세요. 조이킥 선수들이 오셨는데, 김난호 선수는 여기 왜 오셨나요, 오늘? 아, 매니저. 아, 심판이 아니라, 아니, 감독이 아닙니까? 아, 여기다 펴. 이영균 선수 안녕하세요. 오늘 요즘에 러브라인이 상당히 핫한데, 아, 아직까지는 핫하죠? <laughs> 그 열정이 안 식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양주시 대표죠? 어디로, 해커스로 나왔나요? 아, 미르산업이죠, 미르산업. 아, 미르산업. 엄기현 선수가 나왔죠? 엄기현 선수가 어디 있나요? 아, 숨어 있군요. 아, 미르산업. 미르산업도 오늘 우승 후보 중에 하나 팀입니다. 맞죠? 하지건 선수 안녕하세요. 어이구야. 또, 어이구, 오늘 또 열심히 하려고 또 분장을 하고 있군요. 아, 오늘 최지용 선수, 최지용 선수 안녕하세요. 오늘 스마트로 뭐 1일인가 1일? 1일 객원 멤버죠? 이따 우리랑 붙을 수도 있어요.
이벤트.
아, 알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여기가 팀이, 아, 충북 DM 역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전용복 감독님이 여기 계시는 팀이죠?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오늘, 아니, 근데 공격수가 바뀌지 않았나요? 누구로 바뀌었어요? 아, 이 선수군요. 원래 지윤용 선수이지 않았나요? 아, 나갔어요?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어디 팀이죠? 아, 안성우대원. 아, 맞습니다. 예전에 저 40대로 나가서 한번 뛰어본 적이 있어요, 서천에서. 자, 오늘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예.
서천 서래야입니다.
아, <laughs> 서래야. 아, 오늘 오세영 선수 어떻게 왔어요? 새벽에 왔나요? 어제 왔나요? 새벽에 왔습니다. 아, 5시. 아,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멀리 와서. 신경 안 쓰죠, 그런 거? 오늘 성적 목표는 어디까지입니까? <laughs> <laughs>
근데 두 경기하고 집에 갈 수도 있으니까 이게 마지막 인사가 될 수도 있어요.
어디 어디 붙었습니까?
조이킥 미르요.
쉽지 않네?
네.
아, 큰일 났습니다, 오늘.
인사 안 드리고 갈 수도 있어요.
아, 이따 열심히 하세요. 예. 이게 선수 오늘 검인이 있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예전에 없던 건데 선수 검인을 하고 있네요, 오늘. 안녕하세요. 고생하십니다.
서울시도 되는 거야?
네. 안우명 위원님께서도 오셨네요? 어쩐 일이세요, 오늘?
감도 갔습니다.
아, 감도 갔어요. 선수로 뛴 거 아니죠? 일단 뛰나 뛰나 잘 보겠습니다.
저는 어저께 1승이 하고 끝났습니다.
아, 어제 서울시 40대가 우승했는데 어제 갔다 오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신덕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오늘 <laughs> 한포케이님이 아니신가요? 오늘 선수로 출전하신다는 소문이 있는데?
네, 오늘 데뷔전입니다.
데뷔전입니까?
네.
오늘 자신 있으세요?
뭐 우승은 따는 당상이라고 봐야겠죠.
좀 너무 거만한 거 아닌가요?
아,
자신감인가요? 거만함인가요?
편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제 갔다가 뭐 진도 갔다 오셨는데.
아, 완도 갔다 왔습니다.
아, 완도.
네.
아, 죄송합니다. 완도 피곤하지 않으세요? 좀 여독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운전만 지금 5시간씩 해가지고 허리가 많이 아픕니다.
아, 오늘 열심히 좀 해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손명근 선수의 세타로 나왔는데 한포케이님이 걱정이 되죠?
심히 걱정됩니다.
아, 쉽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게 이재훈 선수 안녕하세요.